그럼 제가 1등인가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원래 3시 출근인데 다들 엄청 일찍 오셨네요.
수원이 쌩얼이라 그랬는데? 네. 제가 이따가 조금 뭐 바른 모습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린엔젤스는 아침부터 청포도를 먹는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희 새 멤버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리허설 갈 거고요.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하고 끝나면 들어가서 준비하고 개문 나가요.
그래서 처음에 돌리다가 아래 위 아래 위 가리고 피고 가리고. 근데 내가 안 헷갈리게 멘트 줄 거예요. 뭐 옆으로는 옆으로.
너무 어려워요.
여보세요?
저는 단장님의 멘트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하실 수 있겠어요? 저는 못하겠어요. 너무
MBTI BABO.
MBTI. 성지병원 좀 불러주세요. 성지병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인아 빨리 인사해.
안녕하세요.
그린엔젤스의 새로운 얼굴입니다. 저는 이하은 치어리더입니다. 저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제 MBTI는 INFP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고요. 사실 이런 말 하는 게. 그렇지만 경기장에서는 밝은 에너지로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린엔젤스 맏언니 <laughs> 공서희입니다.
맞아요.
여기는 막내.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교복을 입었어요.
혹시 교복을 마지막으로 입으신 지 언젠지
<laughs> 이렇게 공격을 6년 전?
될까요?
그쵸.
저 올해 초에 2월에 졸업했습니다. 대박. 졸업했습니다.
앞머리를 자르셨다고. 어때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제가 DB프로미를 들어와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쿠땡에서 초록 색깔 머리핀을 여러 개 준비했어요. 왕리본을 해야 머리가 작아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귀엽죠?
정말 똑똑하시다.
지금 바로 뺏겼어요.
<laughs>
유튜브, DB프로미 유튜브.
아.
메이크업 핑크핑크, 핑크 핑크 치크, かわいい,きれい, 예쁘다.
핑크 치크. 예쁘다.
오, 한국말.
아니요.
짱짱.
수안이의 먹방일기. 오늘 미역국이랑 제육볶음이 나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DB프로미. 역시 한국인은 김이죠.
거의 하정우급 먹방을 보여주고 계신 우수한 치어리더인데요.
아니 김이 진짜 맛있네. 무슨 김이야? 진도 파래김.
진도 파래김?
TV라니.
약간 구운 김맛 나요.
이런 반전 매력.
반매.
그냥 아재 개그만 엄청 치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넥타이를 멜 수 있는 이런 반전 매력.
오, 뱀매.
반전 매력.
뱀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옛날 교복을 입었고요. 그리고 TMI를 말하자면 안에 유지장치가 깨져가지고 그 교정기 끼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밥 먹으려고 잠깐 뺐어요.
진상아. 얼마짜리야 그거?
30만 원이야, 30만 원.
상의상의 진상이, 제 별명이 상의상의 진상이거든요.
이름 길다.
아, 오, 윈디 사랑해요. 지금 책상 다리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laughs> 원래 바쁜 여자는 책상이 더럽기 마련이고요. 예. 자, and 시간 체크. And 엄간의 도시락. 어떻게 정신없어 나. 뭔가 계속 해야 되는데 항상 오면 DB 오면 이래. 연습도 해야 되고 뭔가 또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의 오늘 컨셉은요, So cute한 devil이거든요.
데빌.
네. 이제 악마인 줄 알고 태어나서 살았는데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angel 그린 엔젤스였던 것.
아, 계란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맨밥.
저도 계란 있는 줄 알았는데 맨밥.
계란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한 단백질을 윈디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이제 메꾸는. 네, 진짜 밥 먹어야 되니까 끌게요. 그럼 이만.
안녕하세요. 클럽바 전원의 도장입니다.
그린엔젤스요. 아, 우선은 다른 데 갔다 오시면 알겠지만 가장 이쁩니다. 네. 아, 예, 진짜 이건 제가 찐으로 느끼는데 우리 그린엔젤스가 가장 이쁩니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초록색이 잘 어울리는 치어리더들이 어디 있습니까? 응원도 잘하고 에너지도 좋고, 그래서 역시 농구는 DB, 응원은 그린엔젤스. 학과 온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으로 재밌는 애들 위주로 잘 모르는.
네, 저희가 직접 만들어요. 참고로 알바노 선수의 응원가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너 괜찮니? 위험해요. 너가 이거 뜯어.
네. 1, 2, 3, 4, 5, 6, 7.
치어리더 그린엔젤스.